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구원과 Agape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여기서는 성경에 나타난 사건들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 즉 의지적인 선택을 다시 확인하려고 합니다. 가장 많은 것은 아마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적한 사건으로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셨는지 봅시다. 그 요구에 응하지 않았을 때에 과연 조건 없는 Agape의 사랑이 저들에게 나타났는지 보고자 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금송아지 사건이 나옵니다. 아론이 저들과 함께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것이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라. 이것으로 하나님은 십 절에 그들을 진멸하겠다고 하셨고 모세의 중보기도로 당장 화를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이같이 조건 없는 사랑이라면은 여기에서 그쳤을 것이지만 다시 모세를 통해 백성들이 의지적인 선택을 하도록 여호와 편에 속한 자는 나에게로 나오라고 하니 여호와 편을 선택하지 않은 자 삼천 명가량 죽임 바 되었습니다. Agape는 하나님의 통치이며 구원과 멸망은 하나님의 주권이 아니라 우리의 선택임을 보여준 것입니다. 다시 모세의 중보는 내가 저주를 받더라도 저들의 죄를 사해 달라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 생명책에서 지워버리겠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면은 축복하고 지키지 않으면은 저주하겠다는 말씀과 동일합니다. 말씀대로 살아 복을 받든지 말씀을 버리고 저주를 받든지 너희들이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잘못된 가르침으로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이 없기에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예수 믿고 천국 간다고 하면 성경에 없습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하나님이 사랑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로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는다. 그러니 우리의 선택은 없다. 이렇게 가르치잖아요. 그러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 선택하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 또 민수기 십사 장의 사건은 백성들이 하나님 믿지 않고 열 명의 믿음 없는 정탐꾼의 보고에 온 백성이 장관을 세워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한 것입니다. 저들은 두 눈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이적과 기사를 보고도 열 번이나 하나님을 시험하고 거역하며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멸시했습니다. 이들을 용서하지 않았을까요? 회개하지 않으면 결코 용서는 불가합니다. 그래서 믿음 없는 정탐꾼 열 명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였고 육십만의 거역한 이스라엘 백성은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에 의해 하루에 다 칼에 죽었습니다. 잘못된 선택의 결과입니다. 민수기 십육 장에 가봅시다. 고라의 배신으로 백성들을 선동해 모세와 아론을 두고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고 하느냐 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겠다. 여기서도 모세는 중보기도를 드렸고 회중에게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에서 떠나라. 뭡니까? 선택. 예, 선택의 기로에 선 저들 중에 떠난 자는 살았죠. 남은 자는 땅이 입을 벌려 저들을 음부로 떨어지게 했습니다. 저들과 함께 했던 족장 이백오십 명은 향로에서 불이 나와 소멸되었습니다. 아합의 통치에 의지적으로 선택하지 않아 결국은 그들은 다 망했습니다. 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결과입니다. 주님은 영생을 얻기 위하여 성경 구약을 상고한다고 했습니다. 영생의 가르침은 구약에 있음을 아시합니다. 이튿날 살아남은 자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당신들이 저들을 죽였다고 항의했습니다.
이 일로 하나님께서 사십오 절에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고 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통치는 조건을 어기면 죽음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존중하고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선택하는 자에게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야고보 오 장 이십 절입니다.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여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니라. 여기에 덮는다는 칼립토입니다. 여기에 베드로 전서 사 장 팔 절에 아가페는 허다한 죄를 덮는다. 여기도 칼립토입니다. 요거는 죽인다 이 말입니다. 칼립토. 죄를 죽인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아가페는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여리고성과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겠습니다.